제발 살려주세요.
태수가 거실로 들어섰을 때 그가 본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좀 더 세게 때려야 돼. 계단에서 굴렀다고 하려면 멍이 더 들어야지.
사돈 오성태의 말에 태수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죠.
이 개자식들이!
아, 아버님.
딸의 집을 찾아갔더니 맞고 있는 딸. 대체 시아버지와 남편 그리고 민주. 세 사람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숨겨왔던 남편의 본 모습과 시아버지의 충격적인 정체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별의별 사연 이제 진짜 시작합니다. 종로의 고급 한정식집. 은은한 가야금 선율이 흐르는 방 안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태수는 딸 민주의 손을 꼭 잡았어요. 서른이 된 딸아이가 결혼한다니. 그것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이죠. 사돈, 저희 준혁이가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맞은편에 앉은 중년 남자가 명함을 건넸습니다. 오성태 대표 강남 오토월드. 번쩍이는 금박 글씨가 화려했죠. 태수는 삼십 년간 사이버 수사대에서 온갖 사기꾼들을 봐왔습니다. 그런 그의 눈에 오성태라는 남자의 웃음이 어딘가 어색했어요. 뭔가 얼굴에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웃음이었죠. 아이고, 우리 준혁이가 이렇게 좋은 분 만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오성태의 아내가 과장된 몸짓으로 말했습니다. 명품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며 시선을 끌었죠. 태수의 아내 영숙은 조용히 미소만 지었습니다. 민주가 갑자기 입을 열었어요. 사실, 저희가 오늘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순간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태수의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죠. 저, 임신했어요. 팔 주 차예요. 젓가락이 떨어지는 소리가 정적을 깼습니다. 태수는 딸을 바라봤어요. 삼십 년간 키운 딸이 한순간에 낯설게 느껴졌죠. 그래서 결혼을 서두르려고 합니다, 아버님. 준혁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서른세 살의 청년치고는 너무 능숙한 태도였어요. 마치 여러 번 연습한 대사처럼 들렸죠. 태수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민주의 눈물 어린 눈을 보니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축하합니다. 우리 집안에 경사가 났네요. 오성태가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태수의 귀에는 조롱처럼 들렸죠. 그렇게 상견례는 어색하게 끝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태수는 백미러로 민주를 봤어요. 임신한 딸. 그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민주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뒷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보, 그 집 사람들. 뭔가 이상하지 않아? 영숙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죠. 민주가 좋다는데 뭘 그래요? 아내는 피곤한 듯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태수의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태수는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낡은 수첩을 꺼내 번호를 찾았죠. 민석아, 나야. 태수. 전화 너머로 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 강민석. 사이버 수사대 시절 최고의 파트너였죠. 부탁이 있어. 혹시 오성태라는 사람 좀 조사해 줄 수 있겠어? 무슨 일인데? 우리 민주 시아버지가 될 사람이야. 근데 뭔가 찜찜해. 전화기를 든 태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삼십 년 형사 생활의 직감이 경고를 보내고 있었어요. 강남에서 중고차 매매업을 한다는데 뭔가 수상해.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알았어. 조사해볼게. 전화를 끊고 태수는 창밖을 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불길한 예감이 스멀스멀 기어올랐죠. 민주의 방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임신 팔 주. 이제 곧 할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이 기쁘기보다는 두려웠어요. 제발 내 직감이 틀렸기를. 태수는 간절히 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과 달리 며칠 후 민석에게서 걸려온 전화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태수야, 이거 큰일이야. 내일 카페에서 만나서 나랑 얘기 좀 하자. 태수의 손에서 전화기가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딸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거실에서 들려왔어요. 준혁과 통화하는 모양이었죠. 그 웃음소리가 태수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민주야, 나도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빠가 너를 지켜줄게. 다음 날 아침 태수는 커피숍에서 민석을 만났습니다. 서류를 받아든 태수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죠. 이럴 수가. 우리 딸이 이런 놈한테. 태수는 곧바로 민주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각 웨딩드레스 피팅을 하고 있던 민주의 목소리는 설레임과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와 결혼 생활을 할 생각에 신나 있었어요. 아빠, 나 지금 드레스 입어보는 중이야. 정말 예뻐. 민주야, 아빠가 할 말이 있어. 준혁이 그 사람 말이야. 아빠, 또 그 얘기야? 아빠가 너무 예민한 거야. 준혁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니까. 전화는 일방적으로 끊겼습니다. 태수는 무너져 내리듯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결국 태수 혼자 찜찜한 마음을 가진 채 두 달 후 화려한 결혼식이 한창이었죠. 샹들리에 아래서 민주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순백의 드레스가 눈부시게 빛났죠. 하객들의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태수의 얼굴에는 억지로 짓는 미소 뒤에 숨길 수 없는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자, 신랑 신부 입장. 준혁이 민주의 손을 잡고 걸어 들어왔습니다. 완벽한 신랑의 모습이었죠. 하지만 태수의 눈에는 그의 미소가 가면처럼 보였어요. 성태가 태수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돈, 우리 아들이 민주를 정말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둘이 예쁘게 잘 살겠죠. 태수는 대답 대신 쓴웃음만 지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났 신혼집 거실, 민주는 행복한 표정으로 저녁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준혁이 민주 앞에 서류 뭉치를 내려놨습니다. 자기야, 이거 좀 봐. 뭐야, 오빠? 보험이야. 보장 많이 되는 걸로 내가 잘 설계했어. 우리 미래를 위해서 가입해야 해. 다 우리를 위해서야. 민주가 서류를 들여다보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수익자는 준혁, 보험금은 무려 십억이었어요. 오빠, 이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우리가 이런 걸 낼 여유가. 준혁의 표정이 순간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한순간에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여유. 내가 번다고 했잖아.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민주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났죠. 오빠, 왜 그래? 무서워. 무서워? 내가 무서워? 쾅! 준혁이 테이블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컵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어요. 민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너도 결국 나를 무시하는 거지. 너희 아빠처럼. 갑자기 왜 그래? 아니야, 오빠. 그게 아니라. 준혁이 리모컨을 집어들었습니다. 민주는 반사적으로 팔로 얼굴을 가렸어요. 리모컨이 벽에 부딪혀 깨졌습니다. 앞으로 내 말거역하면 안 돼, 알았어? 준혁이 방문을 쾅 닫고 나갔습니다. 민주는 떨리는 다리로 주저앉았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죠. 그때 민주의 눈에 핸드폰이 들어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녹음 버튼을 눌렀어요. 방금 전 일을 되새기며 중얼거렸습니다. 뭐라도 남겨놔야겠다 싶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준혁 오빠가 화를 냈어요. 물건을 던지고. 목소리가 떨렸지만 민주는 계속했습니다. 아빠가 맞았어. 내가 너무 바보였어. 이런 일을 당하자 민주는 아빠 태수가 바로 생각이 났죠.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준혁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정했어요. 자기야, 어제는 미안해. 스트레스 때문에 그랬어. 민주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주머니 속 핸드폰은 여전히 녹음 중이었죠. 괜찮아, 오빠. 보험 서류는? 여기 있어. 민주가 서명하는 손이 떨렸습니다.
준혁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서류를 챙겼어요. 그날 밤 민주는 화장실에 숨어 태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빠, 나 무서워. 하지만 보내기 버튼을 누르지 못했어요. 아빠가 걱정할까봐 민주는 차마 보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지웠다가 다시 썼죠. 아빠 잘 지내고 있어. 걱정 마세요. 전송 버튼을 누른 민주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태수는 문자를 받고도 불안했어요. 딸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죠. 딸이 무언가 숨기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바로 아빠의 직감이라는 걸까요? 여보, 민주한테 한번 가볼까? 아내가 고개를 저었어요. 신혼인데 왜 그래? 민주 잘 지낸다잖아. 요즘 시부모들이 막 집에 찾아가는 거 안 좋아해. 그러나 태수의 가슴 한구석이 계속 답답했습니다. 딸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 예감이 떠나지 않았죠. 그 시각 민주는 또다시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준혁이 거실에서 성태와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 보험은 다 처리했어요. 이제 시간 문제예요. 민주의 손이 떨렸습니다. 녹음 버튼을 누른 채 문틈으로 귀를 기울였죠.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습니다. 이제 슬슬 준혁과 성태의 가면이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임신 네 개월째에 접어든 민주의 얼굴은 낯빛이 어둡고 날이 갈수록 창백해졌습니다. 뱃속 아이는 자라고 있었지만 민주는 오히려 더 말라가고 있었죠. 태수는 딸의 수척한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민주야, 너 제대로 먹고 있니? 전화할 때마다 묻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같았습니다. 네, 아빠. 괜찮아요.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죠. 이제는 영숙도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여보, 민주가 이상해요. 예전 같지 않아요. 태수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도 알고 있었어요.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그날도 평범한 저녁이었습니다. 영숙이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였죠. 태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민주였어요. 아빠. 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태수의 얼굴이 굳어졌죠. 민주야, 무슨 일이야? 아빠, 도와주세요. 제발. 그때였습니다. 전화 너머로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민주의 비명소리. 아, 전화가 뚝 끊겼습니다. 태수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영숙이 놀라서 돌아봤죠. 여보, 무슨 일이야? 민주한테 가야 해. 지금 당장 빨리 옷 챙겨 입어. 태수는 차키를 집어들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딸의 집까지 이십 분 거리. 그 이십 분이 이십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아파트 현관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죠.
태수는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서 들려오는 소리. 민주의 울음소리였어요. 제발 그만해요. 태수가 거실로 들어섰을 때 그가 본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준혁이 민주의 머리채를 잡고 있었어요. 민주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죠. 그리고 옆에는 시아버지 오성태가 서 있었습니다. 좀 더 세게 때려야 돼. 계단에서 굴렀다고 하려면 멍이 더 들어야지. 오성태의 말에 태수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보험금 때문에 그들은 민주를 정말 죽일 생각인 것 같았어요. 이 개자식들이. 태수의 고함 소리가 집안을 울렸습니다. 준혁이 놀라서 민주를 놓았죠. 고함 소리를 들은 사돈 오성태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버님. 준혁이 더듬거렸어요. 태수는 민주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딸의 얼굴에는 눈물 자국이 가득했죠. 아빠. 민주가 태수의 품에 안겨 흐느꼈습니다. 괜찮아, 아빠가 왔어. 태수는 오씨 부자를 노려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죠. 난 삼십 년간 경찰관이었소. 강력계 형사였지. 오성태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준혁도 뒷걸음질 쳤어요. 지금 당장 죽여버리기 전에 이 집에서 나가시오. 안 그러면. 태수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내 선후배들한테 전화 한 통이면 끝이야. 오성태가 준혁의 팔을 잡았습니다. 뭐해, 나가 빨리. 두 사람이 황급히 집을 빠져나갔어요. 두 사람이 나가자 긴장이 풀린 태수는 민주를 꼭 안았습니다. 이제 안전해. 아빠가 지켜줄게. 민주의 울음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혼자서 얼마나 버텼을까요? 그때 영숙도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민주야. 엄마를 보자 민주는 더 서럽게 울었어요. 엄마 무서웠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세 사람이 꼭 껴안았습니다. 그날 밤 태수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딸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 할 작정이었죠. 민주야, 집으로 가자. 당장 이혼해. 엄마 아빠랑 같이 살자. 앞으로 너 어디 안 보낼 거야. 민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빠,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이 집에 있는 동안 너무 끔찍했어요. 태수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어요. 오씨 부자와의 진짜 싸움이. 그들이 딸에게 한 짓, 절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전직 형사의 본능이 깨어났죠. 삼십 년간 쌓아온 인맥과 경험. 이제 그 모든 걸 동원할 때였습니다. 너희들이 감히 내 딸을. 태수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참아야 했어요. 민주와 뱃속 아이를 위해서. 영숙이 민주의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다신 여긴 얼씬도 하지 마. 알았지? 민주가 작게 대답했어요. 네, 엄마 걱정시켜서 정말 죄송해요. 저도 저런 사람인 줄 꿈에도 몰랐어요. 세 사람이 집을 나섰습니다. 민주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악몽 같은 결혼 생활. 이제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태수는 알고 있었죠. 오씨 부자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걸. 태수는 밤을 새우며 증거들을 정리했습니다. 민주가 목숨을 걸고 녹음한 파일들이 컴퓨터 화면에 하나씩 떠올랐죠. 아버지의 욕설, 남편의 협박, 그들이 나눈 범죄 계획들. 태수의 손가락이 키보드를 두드릴 때마다 정의의 그물망이 조여들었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문 밖에서 민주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태수는 잠시 손을 멈췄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묻어 있었죠. 걱정하지 마. 이제 거의 다 끝났어. 태수는 금융감독원 수사관들과 마지막 회의를 했습니다. 용인 정비소의 위치, 진입로, 예상 저항 수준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되었죠. 새벽 오 시 작전이 시작될 시간이었습니다. 정비소 앞에는 수십 대의 수사 차량이 집결했어요. 태수가 손을 들자 수사관들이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철문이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현장이 순식간에 장악되었죠. 정비소 안에는 사고 차량으로 위장한 수십 대의 고급차들이 즐비했습니다. 직원들은 놀란 표정으로 손을 들었어요. 그 중에는 오성태의 신복들도 있었죠. 태수는 차량 한 대 한 대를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여기 봐요. 차대번호가 조작되어 있네요. 젊은 수사관이 외쳤어요. 증거는 차고 넘쳤습니다. 가짜 서류, 조작된 사고 기록, 불법 보험금 청구서까지. 오성태가 쌓아 올린 범죄의 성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법정의 날이 밝았습니다. 민주는 검은색 정장을 입고 방청석에 앉았어요. 손이 떨렸지만 끝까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태수가 옆에서 딸의 손을 꼭 잡아주었죠. 피고인 오성태, 일어서시오. 판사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려 퍼졌습니다. 오성태는 수갑을 찬 채 일어났어요. 한때 용인 일대를 주름잡던 그의 얼굴에는 패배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보험사기, 문서위조, 폭력행위. 죄질이 매우 나쁩니다. 피고인 오성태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합니다. 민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는 순간이었죠. 피고인 박준혁, 일어서시오. 이번엔 남편 차례였습니다. 준혁은 민주를 노려보며 일어났어요. 그 눈빛에는 여전히 분노가 가득했죠. 보험사기, 가정폭력, 협박, 공갈. 피고인 박준혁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합니다.
준혁이 끌려나가면서 민주를 향해 소리쳤어요. 너 때문이야. 다 너 때문이라고. 하지만 민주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태수가 딸을 감싸 안으며 법정을 나왔죠. 이혼 소송은 더 지체할 것도 없이 빠르게 진행되었어요. 민주가 제출한 증거들은 확실했고 압도적이었습니다. 폭력의 흔적이 담긴 사진들, 병원 진단서, 녹음 파일들. 판사는 망설임 없이 결정을 내렸죠. 원고의 청구를 모두 인용합니다. 위자료 삼억 원, 그리고 자녀에 대한 단독 친권을 원고에게 부여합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건네며 미소 지었어요. 민주는 집에 돌아와 이혼 확정 판결문을 꼭 쥐었습니다. 종이 한 장이었지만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귀중한 증서였죠. 그리고 태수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시간이 흘렀죠. 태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했다, 민주야. 아빠가 진작 널 더 지켜줬어야 되는데. 그 한마디에 담긴 진심이 민주의 가슴을 울렸어요. 태수가 딸을 향해 걸어와 안아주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다, 우리 딸. 민주는 아버지의 품에서 서럽게 울었어요. 증오와 원망이 눈물과 함께 흘러내렸습니다. 늦었지만 되찾은 부녀의 정이 따뜻했습니다. 아빠가 처음에 말했을 때 저도 알아차렸어야 됐는데 정말 죄송해요. 고마워요, 아빠. 민주가 속삭였어요. 태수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창밖으로 따스한 햇살이 들어왔죠. 정의가 승리한 날, 가족이 다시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힘들었던 시간들, 재판이 끝나고 여덟 개월이 지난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민주는 친정집 마당에서 이제 막 돌 지난 딸 새봄이와 놀고 있었어요. 아이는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했죠. 비틀거리며 한 발 한 발 내딛는 모습이 민주의 새 출발과 닮아 있었습니다. 새봄아, 엄마한테 와봐. 엄마. 아이가 팔을 벌리고 뛰어왔어요. 민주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태수가 차를 마시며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죠. 손녀의 맑은 웃음소리가 집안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민주야, 잠깐 이야기 좀 하자. 태수가 딸을 불렀어요. 탁자 위에는 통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아빠? 내 퇴직금이다. 내가 쓰도록 해라. 민주는 깜짝 놀랐습니다. 삼십 년 넘게 아버지가 모은 돈이었으니까요. 아빠, 이건 아빠 노후자금인데. 뭐가 노후자금이야? 내 딸이 다시 일어서는 게 최고의 노후 보장이지. 민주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이렇게 깊었던가요? 하고 싶었던 거 있잖아. 웹디자인 회사 말이야. 아빠가 어떻게 다 알고 있었어. 대학 때부터 꿈꿨던 거잖니. 태수는 딸의 손을 잡았어요. 거칠지만 따뜻한 손이었죠. 민주는 작은 사무실을 얻는데 한 달이 걸렸습니다.
새봄 디자인이라는 간판을 달던 날 민주는 새봄이를 안고 한참을 서 있었어요. 자신의 이름이 아닌 딸의 이름을 내건 회사. 새로운 시작의 의미였죠. 처음엔 혼자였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새봄이 젖을 먹이고 재운 다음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낮에는 영숙이 아이를 봐주었죠. 민주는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첫 클라이언트는 동네 빵집이었어요. 홈페이지 하나 만드는 작은 일이었지만 민주는 혼신을 다했죠. 사장님이 감탄하며 소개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카페, 꽃집, 학원들이 하나둘 찾아왔죠. 대표님, 정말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젊은 사장들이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민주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어느덧 사 년이 지났습니다. 할아버지, 어린이집 가요. 이제 벌써 네 살이 된 새봄이가 태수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매일 아침 칠 시 반. 태수의 새로운 일과가 시작되었죠. 손녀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장을 보고 저녁엔 데리러 가는 일. 단순했지만 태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우리 새봄이 오늘도 씩씩하게. 네. 할아버지도 씩씩하게. 아이의 맑은 대답에 태수는 웃음을 터뜨렸어요. 민주의 회사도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직원도 세 명이나 생겼어요. 젊은 디자이너들이 열정적으로 일했죠. 사무실도 더 큰 곳으로 옮겼습니다. 대기업에서도 프로젝트 의뢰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대표님, 이번 달 매출이 오천만 원 돌파했습니다. 직원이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민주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이룬 성과였으니까요. 저녁이면 온 가족이 모였어요. 태수가 새봄이와 놀아주는 동안 민주는 영숙을 도와 저녁을 준비했죠. 평범한 밥상이었지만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엄마, 새봄이가 오늘 유치원에서 그림 잘 그려서 상 받았대요. 우리 새봄이 최고야. 엄마 닮아서 그쪽으로 타고났나 보다. 영숙이 손녀를 꼭 안아주었어요. 태수도 흐뭇하게 바라봤죠. 주말이면 한강으로 나들이를 갔습니다. 이른 봄 햇살이 따스한 날이었어요. 돗자리를 펴고 김밥을 먹었죠. 새봄이는 비눗방울을 불며 뛰어다녔습니다. 민주는 그런 딸을 카메라에 담았어요. 아빠, 정말 감사해요. 민주가 태수 옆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감사는 무슨. 내가 더 고맙지. 태수는 한강을 바라봤어요. 물결이 반짝이고 있었죠. 민주야, 아빠가 늦게 깨달았어. 진짜 성공이 뭔지. 뭔데요? 이렇게 함께 있는 거. 새봄이 웃음소리 듣는 거. 내가 행복한 거. 민주는 아버지의 팔짱을 꼈습니다. 따뜻했어요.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였죠.
새봄이가 피곤한지 태수 품에 안겨왔어요. 할아버지, 졸려요. 그래, 우리 새봄이 자자. 태수는 손녀를 안고 흔들어 주었습니다. 아이의 숨소리가 고르게 들려왔어요. 어둠이 깊었던 만큼 새벽은 더욱 밝게 빛나는구나. 태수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니었어요. 진짜 행복은 이런 거였죠. 가족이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 서로를 아끼는 마음. 힘들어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 엄마, 우리 집에 가요. 민주가 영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영숙도 미소 지었어요. 그래, 이제 집에 가자. 그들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새봄이를 안은 태수가 앞장섰고 민주와 영숙이 나란히 따라갔어요. 석양빛에 비친 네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쳐졌습니다. 집에 도착한 민주는 회사 노트북을 열었어요. 내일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가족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민주야, 차 한잔 할래? 태수가 따뜻한 차를 건넸습니다. 고마워요, 아빠. 창밖으로 별들이 하나둘 떠오르고 있었어요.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별들처럼 그들 가족도 시련을 이겨내고 빛나고 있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래서 더 소중한 가족의 모습으로요. 새봄이의 작은 코 고는 소리가 집안을 채웠습니다. 평화로웠어요. 진짜 평화가 뭔지 이제야 알 것 같았죠. 여보, 우리 잘 이겨냈네요. 영숙이 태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태수도 아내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럼 잘 이겨냈지. 앞으로도 행복하자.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가족이란 그런 거니까요. 서로를 지켜주는 것. 함께 다시 일어서는 것. 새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곧 이 채널의 주인공입니다. 앞으로도 쭉 저희 별의별 사연에서 다시 만나요.